자, 외화환산이에요. 외화환산. 자, 첫 번째부터 가볼게요. 예정신고죠. 십구 기 예정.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. 삼십일일까지. 자, 첫 번째 직수출했고요. 공급가액이 일억 원이래요. 자, 직수출해도 원화로 받을 수 있는 거, 원화로. 그러면 당해 과세기간에 공급이 이루어졌는지만 보면 되겠죠. 선적일이 예정신고 기한 안에 있습니다. 그럼 첫 번째는 백만 원 됩니다. 백만 원. 두 번째 가볼게요. 두 번째. 내국 신용장에 의한 공급이에요. 자, 내국 신용장에 의한 공급은 공급시기 언제? 인도일이에요. 인도일. 수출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선적일 이런 거 필요 없죠. 인도일. 요거 올해 세무사 시험에 그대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대로. 인도일. 그죠? 그럼 인도일이 요때 들어온 거죠. 그러면 삼월 이십일이 예정신고 기한 안에 있어요. 환산을 할 필요가 없네. 환산을 한다면 인도일 전이냐 공급시기 전이냐 후를 가지고 계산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어쨌든 당해 과세기간에 공급은 이루어졌습니다. 선적은 필요 없는 거고. 자, 세 번째. 미국 거래처에 D제품을 직수출합니다. 그리고 공급 시기는 언제예요? 일월 이십삼일 선적일입니다. 그 수출대금 오만 불 중 만 불은 전액 수령했어요. 선적일 전에 환가한 거죠. 천만 원으로. 그럼 요거 천만 원 일단 만 불에 대해서는 천만 원이고요. 나머지 사만 불이 있을 거 아니야. 사만 불. 사만 불은 전액 외상으로 했습니다. 그렇죠? 전액 외상. 그렇기 때문에 이 외상에 대해서는 환율을 적용해야 되겠죠. 언제 환율을 적용하면 돼요? 선적일, 공급시의 환율 천백 원을 적용하시면 돼요. 사천사백 더하기 천이니까 오천사백 되겠습니다. 이제 네 번째 가볼게요. 상품 매출 대금이에요. 사천 불을 받았어요. 자, 공급시 인도일이죠. 인도일. 인도일. 인도일 전에 환가했습니까? 인도일 이후에 환가했습니까? 인도일 이후에 환가한 거죠. 그러니까 이 환가한 금액은 공급가액이 되지 않고 요 인도일의 환율을 적용해야 되겠죠. 그러면 이건 사천 불 곱하기 천이백 원 하면 되겠죠. 그러면 사백팔십만 원인가? 혹시 계산 틀리면 얘기해줘요. 사백팔십만 원. 자, 다섯 번째. 상품 매출대금 오천 불의 환가액이 육백만 원인데요. 인도가 공급시기죠? 공급시기 전에 환가했죠? 그러면 육백만 원 그대로가 되겠죠. 육백만 원.
없네요. 그럼 오 번까지 뭐 다 합친 금액이 되겠죠. 육천에 육천오백팔십에 육천육백오십이 되네요. 맞아? 맞네. 육천육백오십만 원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. 할 수 있겠죠?